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십칠일이고요. 저와 짝꿍님의 내 집 마련을 하는 진짜 최종적인 날, 잔금을 치르는 날입니다. 이제 진짜 잔금만 치르면 모든 행정상의 절차가 다 끝나는 거고 드디어 이런 날이 오네요. 사실 저희도 대출을 받아서 진행을 하는 거여서 대출 실행까지 완료되기 전까지는 진짜 아무것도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오늘 드디어 모든 서류적인 처리를 끝내는 날입니다. 내 집 마련을 하는 소감이 어떠십니까?
실감이 잘 나지 않습니다.
아, 실감이 잘 나지 않는다. 저희는 이제 잔금 치르러 가고 있고요. 이제 진짜 잔금을 치르면 진짜 끝이에요. 진짜 끝.
이사가 남았다.
아, 이사는 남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뭔가 집이 도망갈 일은 없잖아. 그렇지요?
그러하죠.
잔금도 다 치르고 정말 진정한 저희 집을 얻은 다음에 기쁜 마음으로 올게요.
그럴까? 즉사에 먹고 이십 분이면 가니까.
아, 저희가 취등록세를 내야 돼서 은행 와서 취등록세 납부했고요. 한 시에 인테리어 미팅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간단하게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저 진짜 밥을 오 분 만에 다 먹었고 이제 저희 계약, 계약한 집, 이제 제 집이죠. 저희 계약한 집으로 가고 있어요. 저희가 한 시부터 인테리어 최종 미팅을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가서 미팅을 하면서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최종적으로 서로 조율을 해야 됩니다. 지금 하는 미팅을 통해서 여기에 몇, 무슨 색깔을 하는 게 맞느냐, 오케이. 여기에다가 이런 모양을 하는 게 맞느냐, 오케이 하는 등의 미팅을 거치는 겁니다. 어디 있어?
일사사칠.
일사사칠?
고객님 혹시 이 거울 어떻게 하실 예정이세요?
이거 없어도 되지 않아?
없으신
음.
이거 없어도 돼요.
요거는 철거하시는.
네. 네.
지금 방 쪽에도 거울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 입구 방 쪽에도 왼쪽에 보시면.
아, 없어도 돼요. 왜냐면 여기는 그리고 저희가 시스템 옷장 다 할 거라서 어차피 가려질 것 같거든요.
음, 그리고 블라인드는 혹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이거는 네, 사용할 거여가지고 일부러 놔둬달라 했었거든요, 저희가.
그대로 사용?
아, 붙박이가 앞으로 나오면 한 육백오십에서 칠백?
네, 저희 그때 킹 사이즈 침대 걱정했잖아요. 그거 혹시 어떻게 되는지. 그러면 여기 놨을 때 문 열리겠죠? 이 세로가 이, 이천이백 정도 나오던데.
요거가 이천이백이네.
문 안 열린다.
안 열린다. 여기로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아, 오늘 굉장히 가슴이 미어지는 일이 많네.
아니면
추가로 비용을 내고서 한 번 더 샌딩 작업을 하시든지, 그럴 경우에 좀 안에 있는 색깔이 나오긴 하죠. 이렇게 올릴 거잖아요.
아, 거기 대리석 업체가 따로 오는 거예요?
네, 인조 대리석은 따로 대리석을 하시는 분들이 오기 때문에.
아, 그것도 혹시 비 추가하면 대략 얼마 정도 들까요?
아, 이게 그거구나.
음, 여기가 주방 자리인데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는 옷방이 될 자리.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인데 <laughs> 화장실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바닥 타일을 살릴 거라서 이렇게 깨끗하게 덮어주셨어요. 이거 더 이상 깨지면 안 돼가지고. 오늘은 이틀째고 타일을 다 뜯어냈습니다. 여기 방 두 개만 뜯었어요.
아, 개구리가 아직 남아있는데.
저희가 그 이제 저쪽 하부장 쪽에는, 그러니까 이쪽 말고 저쪽 창가 앞에 하부장 쪽에 그런 뭐지? 우리 홍대의원에 세팅돼 있던 그런 열면은 프라이팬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일반 장 말고, 아, 이단장처럼 된 거.
이 단 서랍.
이게 원래 높이 있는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서랍 같은 경우는 서랍은 안에가 철물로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나무로 돼 있는 거는 저희가 잘라갖고 맞춰드릴 수가 있는데 철로 돼 있는 거는 잘라서 맞출 수가 없거든요.
음.
근데 이 벽면 잡은 거 길이는 이쪽은 계산 안 한 거예요.
네네.
여기서만, 여기서만 계산한 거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지금 근데 어, 고객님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예,
그 붙박이 쪽에 제가 왜 이거 이렇게 만날 때 이렇게 움푹 들어가는 거 그래갖고 제가 조금 띄우자고 그랬었잖아요.
예, 예. 아, 예, 예.
그리고 제가 여- 이때 제일 고민되는 거는 그건데, 보시면은 얘는 이제 이쪽에 경첩에서 이렇게 열잖아요.
네.
얘도 이렇게 열어요.
네.
네.
얘는 이렇게 열어요. 하, 근데 얘는 참 <laughs> 어디로 열어드릴까요?
아.
얘가 몸통이 저희가 원래 기본 스펙보다도 몸통이 높게 돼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지금 그래서 장 자체는 이렇게 안 돼 있어요. 그리고 뭐 여기 뭐 서랍 하나 있으시면 서랍 하나 정도.
네, 서랍 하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어떤,
가격이 문제가 아니고,
고객님이 키가 좀 있으셔갖고 일 단이 나으실 것 같아요.
네.
제 옷도 끌리니까.
음.
아, 이런 식으로 돼요. 근데 이제 이 갓 있죠? 정면에서 보실 때 이렇게 되는데 이, 아, 여기 위에 이렇게 잘라서 생각하셔야 돼요. 먼저 집 생각하시면 사실 먼저 집이랑 크게 다를 거 없어요. 네.
저렇게 올라온다는 말씀.
네네.
고객님 혹시
네. 색깔이 진짜 많다. 와, 빨간색도 있어, 저기. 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이게 실측 금액이고 뭐 실측하고 사이즈 조금 변동되면 이제 금액 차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네. 이거는 그럼 어, 진행 절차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만약에 진행하신다고 하시면 이제 일정 잡아주셔서 실측 일정 진행하시고 혹시 시- 어, 설치는 언제쯤 받고 싶으세요?
네. 네. 어, 저희가 공사가 유월 사일에 끝나고 입주가 유월 오일이거든요.
네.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이 기점으로 최대한 빠르면 빠를수록 좋죠.
아,
왜냐, 그러면 저희 진행, 어, 어, 그럼 저희
어차피 사다리 잘 안 쓰거든요.
아, 네.
진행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저희 커튼 업체랑 실측을 하기로 했어요. 저희는 그냥 한샘 안에 있는 패브릭 코너에서 진행을 하기로 해서 지금 담당자분이랑 제가 입주할 집에서 만나기로 해서 가고 있습니다.
네, 제품이에요.
어, 네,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면 사이즈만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음. 네네네네.
통로가 엄청
높은 편이에요?
이백 거의 육십사 정도.
아,
보통 여기 길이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내리거든요.
네.
괜찮으실까요?
네네네네. 커튼도 그렇게 하나요?
어, 커튼은 그냥 바닥까지 하시고.
아, 네. 아,
만져보시면은 틀려요. 요거 만져보시고 요거 보시면 매끄러워요.
아, 그러네요.
매끄러운 게 청소가 더 쉽고 더 수명이 오래 가는 거예요, 이게.
그러네요.
하얀색이라고 해도 약간 좀 그런 뭐라 노란 때가 좀 잘 끼는 형질이 좀 있어요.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사실 화이트는 어울리진 않아요. 이게 밝으니까 화이트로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화이트는 어울리지 않고 차라리 이게 타일이 좀 여기보다는 이제 저쪽 이제 주방 쪽 가보면 좀 다르겠지만 이게 옆면이 많이 오염돼 있어요, 사실은.
음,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약간 이런 실버 톤을 하시는 게 제일 사실 무난해요.
음,
가장 무난하고 어제도 이제 폴리싱 요거 똑같은 타일 일반 입주 아파트에서 많이 하는 거거든요.
음, 네네.
이렇게 보시더라도 많이 튀는, 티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음, 네네네.
것 같아요.
저희도 뭐 그렇게 밝은 색으로 할 생각은 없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음, 이 색깔인 거예요?
이것도 약간 이렇게 보셨을 때 이런 느낌으로.
아, 깔끔하네요.
네네, 맞아요.
저희 그냥 이걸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공사가 거의 끝나는 게 한 이틀 정도? 거의 막바지예요. 그래서 진짜 많이 완성이 됐고, 이렇게 벽지도 다 해주셨고, 여긴 안방인데 안방에 붙박이도 다 들어왔습니다. 사실 안방 붙박이 이렇게 하고 싶지 않았는데 진짜 마음이 아픈데 <laughs> 밖에 나가면 저희는 타일도 그대로 쓸 거라서 타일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렇게 종이를 깔고 시공을 해주셨고요. 여기도 다 그대로 둔 거 흰색으로 색깔만 바꿨고, 여기는 다 새로 했어요. 여기는 다 새로 했고, 이런 벽지 새로 했고, 이런 스위치 같은 거 쓸 수 있는 것들은 다 쓰고 있는 주, 쓸 거고, 여기도 옷방, 여기 아직 설치가 덜 됐는데 칸이 다 들어오고 있어요. 저희가 지난 집에서는 수납이 진짜 많이 부족했어서 되게 한이 맺혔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할 거고, 이렇게 보니까 되게 크진 않지만 깨끗하죠, 집이. 원래 역시 진짜 흰색이 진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여기는 그냥 빈 벽이었어요. 근데 저희가 최초로 티비를 사고 또 저희 나름대로는 책도 많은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티비 장을 짰습니다. 저기 위에 여섯 칸은 아마 거의 레고 칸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화장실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어요. 저희가 진짜 완전 기대하고 기대했던 요 거울. 이게 층고가 낮은 집에는 설치를 할 수가 없대요. 근데 저희는 층고가 높아서 다행히 얘를 설치할 수 있었고, 진짜 얘 하나 들어온 것만으로도 분위기가 되게 깔끔해졌어요. 그 요거 수납장도 저희는 블랙으로 하고 싶었는데 딱 잘 어울리고, 아직은 요 파티션은 안 들어왔고 곧 완성이 될 겁니다. 저기도 문이 달릴 예정이에요. 여기 짜잔! 이거 벨트나 뭐 스카프나 이런 것들 넣을 수 있는 거 진짜 여기 수납 잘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모자 넣으면 될 것 같고, 요거 테이블은 사실 어제 저희가 확인을 했을 때 좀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요거는 다행히 잘 처리를 해주기로 하셨습니다. 따로 교체를 해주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기일 안에는 안 될 것 같고 먼지가 따로 안 나는 거여서 이삿날 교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위에도 대리석 상판이 올라가기로 했는데 안 올라가서 따로 문의를 드려보니까 요거는 또 며칠 내로 올라갈 거라고 합니다. 크, 완성이 돼갑니다. 원래 인테리어 마지막 날에는 준공 미팅이라는 걸 하는데, 그때 저희가 어, 여기 잘못된 것 같아요, 여기 잘못된 것 같아요 라는 지적을 해드리면 조금 더 보수 공사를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일 준공 미팅을 하기 전에 저희가 그 자리에서 보는 것보다 전날에 미리 꼼꼼하게 봐두고 체크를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짝꿍님이랑 미리 빈집에 왔습니다. 이제 좀 집이 거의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은 상태입니다. 이제 체크해 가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볼게요. 일단 이 안 맞는 거 내일도 한번 체크해야겠지?
어, 자기 내일 만약에 이 맞춰놨으면 다 열어봐.
어, 알았어.
그리고 이거 교체해준다 그랬었는데 이런 거.
자석 보기.
음,
그다음에 자석 조-, 교체.
다 열어보기로 했어.
지금 이렇게 아이패드에 적어가면서 내일 조금 수정 요청 드릴 거를 적고 있습니다. 어, 문손잡이도 하나도 안 했네.
음, 폴리시도 안 돼 있잖아, 지금.
그러면 내일 문손잡이 교체 여부, 그리고 요거 스위치
응, 스위치 변경.
변경, 다 검, 다 회색으로 돼 있는지.
응.
아, 그러네. 많이 벌어지네.
응.
방마다 실리콘 여부.
바닥, 방, 바닥.
나머지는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저기도 실리콘 잘 쌌고. 김냉. 아, 이거는 구멍인가? 음. 여러분, 오늘은 이사 전날이고요. 인테리어 최종 마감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준공 미팅을 하러 가고 있어요. 준공 미팅은 인테리어 하신 분들이 저희에게 최종적으로 이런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라고 확인해 주시는 그런 절차거든요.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오늘 다 지적을 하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아이고. 어제 저는 짝꿍님이랑 미리 한번 체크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꼼꼼하게 아이패드로 체크해가면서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뭐야?
어.
이리 와봐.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이삿날이고요.
새 집으로 갑니다. 그래서 집이 엄청 난장판이에요. <laughs> 이제 이사 업체가 일 층에 도착을 하셨고, 저와 짝꿍님은 이제 각자 분담을 해서 움직일 겁니다. 짝꿍님은 여기 계시면서 짐 정리를 함께 하고 뭐 확인 같은 거를 할 거고, 저는 새 집에 가서 커튼 설치 등을 할 거예요. 오셨다. 나와줘, 나와줘. 아, 이거 우리 거야. 인터넷 시험하는 거.
아, 차 소리라고.
차를 안 빼준 게 아니고.
차 소리인 줄 알았더니.
여러분, 지금 이사가 한참 진행 중이고 발은 매우 더럽습니다. <laughs> 아직 저희 이제 티비 설치했고 의자 도착했고 나머지 짐은 아무것도 안 들어왔어요. 이런 것들은 새 거여서 먼저 배송이 온 거고, 이사 업체분들은 식사하러 가셨어요. 저는 이렇게 새로운 소파, <laughs> 배송된 소파에 누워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새벽 여섯 시부터 엄청 힘들게 왔다 갔다 해서 정신이 없어요. 지금 여기 새 집에도 진짜 얼마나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는지 배고파요.
그러면은 저희 뭐 계좌도 아, 그 네, 맞아요. 그리고 그
전화 좀 앉아 이리 와봐.
난 자리 바꿔줄게.
나는 그게 더 전체적으로 좋아. 벽을 뒤지고 있는 것보다 여기 딱 들어와가지고 좀 저기 나. 랄라라랄라라. 이 사람들이 쓰레기 몽다리 다 가져가 버린 거야.
여러분, 이제 여섯 시고요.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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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가 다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사는 제대로 된 정리가 끝나기 전까지는 끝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짐 정리를 할 거고요. 아마 오늘 안에 당연히 당연히 못 끝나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나도 갈 뻔했어.
그것 때문에 저 뒤에
어.
코드에다가 플레이스테이션 전원 코드를 꼽아야 되는데 티비가 있어갖고.
잘못 꼽을 뻔했어? 이제 여덟 시 오십 분이고요. 저희 아직 저녁도 못 먹었지만 집은 아주 아주 더럽습니다. 진짜 정리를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지금. 완전 난장판이죠? 난장판입니다. 아주 지저분합니다. <laughs> 저희 저녁을 못 먹어가지고 이제 저녁을 먹을 거고, 저녁 먹고 좀 쉬고 더 정리하려고요. 하, 이사의 길은 멀고도 험하군요.